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
5위입니다. 록시땅 시어버터 립밤 스틱은 뛰어난 보습력과 은은한 향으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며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에도 좋습니다. 4위입니다. 이니스프리 유채꿀 립밤은 뛰어난 보습력과 부드러운 발림성으로 겨울철 입술 관리에 최적입니다. 은은한 꿀향이 기분을 좋게 하며 누구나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빌리프 모이스처라이징 립밤은 겨울철 입술 보습에 최적이며 고급스러운 포장이 매력적입니다. 자연스러운 발색과 뛰어난 보습력으로 건조한 입술에 좋고 휴대하기 간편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이솝 프로텍티브 립밤 SPF30은 자외선 차단과 보습을 제공하여 매끄러운 입술을 유지해줍니다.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이솝 시더 앤 시트러스 립살브는 탁월한 보습력과 상쾌한 향을 제공해요. 지금 할인 중이니 놓치지 마세요.